시간이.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여기 let's 어, 되게 이거 그거 한 건데 어, 세영, let's 뒤에는 뭐 써야 되는 줄 알아? Let's 뒤에는 동사 원형 써야 돼. 그 이유는 왜? 여기 let이 let이 사역동사야. 자, make, have, let 그랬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사역이고 그 let's는 원래 let us가 let us가 이렇게 축약이 된 거야. 그래서 let us 우리가, 여기가 이제 오씨죠, 그죠? 우리가 이게 사역동사 뒤에 원형. 왜? 오가 오씨를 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거 하는 것을 허락해라. 그래서 뭐뭐 하자 이렇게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어쨌든 let 뒤에 원형. <clears throat> 음, 그리고 여기 S S 쓴 건 여기서 이제 셀, 이거는 가상명사라는 거야. 셀 수 있어. 그래서 some 뒤에 셀 수 있는 명사 나올 때는 여기 복수로 써야 돼요. 복수. 그래서 여기 some works <clears throat> some 뒤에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In the work of art on the right, the word includes an image of delicious fruit, 홍시. 자, 이거 해석 하면 어떻게 됩니까? In the work of art on the right. On the right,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어, 그런 작품. <clears throat> 여기서 그냥 work of art 그냥 하나 작품으로 나오네. 아무튼 오른쪽에 있는 그 작품에서 어, the word <clears throat> 어, 그 단어는 어, 포함한다. 음, 어떤 이미지, 하나의 이미지. 어, 네, 맛있는 과일, 홍시의 이미지를 어, 포함, 포함하고 있다. 어, 너희들 그 요 단어 교과서에서 봤습니까? 홍시라는 단어 봤어, 안 봤어? 기억나, 안 나? 지민이 기억나?
어, 본 것 같아요.
본 거 같아요는 뭐야?
어, 그 꽤 한지 꽤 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자, 그치. 그래서 그 홍시, 그 홍장가 그게 이제 홍, 그거 실제 과일 그게 돼 있죠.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그 칼리그래피, 그래프에 들어가는 거죠. <clears throat> 어, 네, 여기 전치사, 전치사 이런 거는 어떤 작품 뭐 안, 작품 그 안을 얘기하고, 그다음에 어, 어느 쪽에 할 때는 이제 on을 쓰고, <clears throat> 다음에 당연히 이거 동사지 s. 음, 어. <clears throat> 됐죠 이거. 어, 자, 다음 거. It shows that uh, autumn is a season of fruit. 자, 이거 <clears throat> 뭡니까? It shows. 그것은 보여준다. 자, that 이하를 대신. 어. 자, autumn <clears throat> 가을, 가을이 자, 어떤 계절이다. 네, 뭐의 계절? 그래서 fruit이 뭐라나?
결.
결실, 결실. 어, 열매가 이제 결실을, 결실의 열매를 맺는다고 하니까.
어, 그래. 그래서 가을에 그걸 그 하죠. 추수 이제 수확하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어 그래서 그 홍시가 어떤 이제 결실에 열매를 맺은 거니까 어, 보여준다. <clears throat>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세영, 여기서 it이 가리킨 건 뭐야? 여기서 it이 뭐야?
질,
뭐라고? 여기 it이 가주어일까? 그건 뭐야?
음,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야?
과일.
뭐라고? 그것이 보여주는데. 여기서 뭐가 보여주는 거야? 저 작품이죠. The work of art. 뭐 on the right까지 써도 되는데 어쨌거나 핵심은 이거다. 그 작품. 그래서 여기서 그것은 보여준다. 그것이니까 여기서 it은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 대명사 it이죠. 자, 이건 이제 시험 범위에 it이니까 분명히 그거 나오겠죠. it 막 해놓고 <clears throat> 어. 음, 얘랑 C 같은 것은 다른 것은 이렇게. 자, 보여주는데 <clears throat> 여기 뒤에 어, 이제 보어 비동 뒤에가 완전하죠. 완전하니까 여기 that은 접속사 that이죠. 그래서 뒤에가 완전 불완전을 하고 어, 완전 완전이면은 어, 접속사로 하고, 어차피 에스브이 에스브이 절 두 개를 쓰려면 접속사 하나는 반드시 필요하니까. 그리고 여기 여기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하다. 이렇게 에스브이 에스브이 사이에 나오는 쟤는 생략 가능. <clears throat> 뭐 아무튼 <clears throat> 음.
그래서, 그래서 어, 그런 것이 또 이런 걸 나타낸다 하는 거고. 다음 거. The work of art on the left uh, shows a Korean word and a Chinese character. 자, 요거는 이제 왼쪽에 있는 거죠. 그럼 The work of, 원래 실, 어, 실제로 the work가 이제 주어의 핵이고, 그래서 show the s. 어, 왼쪽 작품은 어, 보여준다. 하나의 어, Korean word, 어, 한국 한글 한글 단어와 한자. <clears throat> 어, 어, 한글랑 한자. 여기 Chinese character. 여기 캐릭터. 여기서 캐릭터는 뭐야?
한자.
원래 여기서 캐릭터는 글자라는 뜻이죠. 글자. Chinese랑 같이 해서 한자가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캐릭터는 글자. 어, 그래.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어, 캐릭터는 다른 뜻도 뭐 있죠. 그래서 뭐 이렇게 밑줄 쳐놓고 어, 뭐 이거 그렇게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 어, 캐릭터 여기선 글자인데 다른 건 뭐 있죠?
등장.
뭐 등장인물, 우리가 이제 캐릭터들이라고 하고, 그 다음 또 뭐 있어? 캐릭터가 이 사람의 어, 성격, 뭐 인성, 뭐 성격, 아니면 품성, 뭐 이런 거를 나타내기도 해요.
성격.
어. 음. 그래서 어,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어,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뭐 이건 알, 알, 알다시피 주어가 이거 당연히 단수니까. 그래서 어, 이거 그 교과서에 이렇게 그 나와 있죠.
어떻게 나와 있어? 그 가을인가? 가을 그게 빨간색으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그, 그 다음에 오른쪽에 그 한자가 있죠. 그 가을 추자. 그지? 근데 그, 그 가을 추자 그거를 마치 여자가 내려 내려가는 것처럼 이렇게 해놓은 거. 그, 그, 그거죠. 그 그림이죠. 그 캘리그래피. <clears throat> 자, 다음 거. It looks like a happy woman walking down a road uh, with autumn leaves. 어, 이 문장이 그, 그, 그 핵심 거기에 나온 어, 문장이죠. 음, It uh, look like it looks like a happy woman. 그 look like 뒤에 명사. 어, 아무튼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 해석 look like 뭐처럼 보인다. 행복한 어, 한 여성. 네, 이게 그거죠. 어머하는 down a road. <clears throat> 어떤 길을 어, 뭐 걸어 내려가는, 네, autumn leaves. 뭐 저거는 가을 뭐 잎 낙엽 있네. 음, 단풍잎이 깔린 길을 걸어 내려오고 있는, 그죠? 단풍, 단풍잎이 깔린. 그러면 여기 얘가 이제 단풍잎이 되는 거죠. 네, 요 with가 요거 잘 체크해야 돼요. 요 with가 이제 전치사 잖아요. 전치사 뒤에 명사 나온다 그래서 그래서 전 이거를 전치사 명사구라고 해서 전명구라고 하는데 전명구 전치사 이렇게 나온 거는 두 가지로 쓰여. 형용사 아니면 부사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형용사로 쓰였다. 그래서 앞에 명사를 꾸며주듯이 해석이 된다. 그래서 단풍잎을 가진, 한마디로 이 길이 단풍잎을 가졌다는 것은 당연히 깔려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그래서 이것이 깔린 <clears throat> 어떤 길을 어, 걸어 내려오고 있는 어, 이러한 한 여성처럼 보인다. 그 칼리그래피가. 음. <clears throat> 자, 이게 it 나왔는데 여기서 it은 진명.
네.
여기서 it이 it이 뭐야? 여기서 it이
어, 왼쪽에 있는 그림 작품, 그림 작품이요, 왼쪽에.
뭐라고? 그 작품?
네.
어, 그렇죠. 그렇지. 그러지? 맞아요. 어, 그 작품, 뭐 이제 뭐, 뭐 왼쪽에 있는 뭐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음. 그 작품은 뭐뭐처럼 보인다. 그치? 그래서 이거 이 또 명사를 그거 대신 받는 여기 또 대명사. 그래서 어, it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리고 it이 각기 막 달라요. 그래서 어디에 밑줄 칠지도 모르고 그다음에 그러기 때문에 꼼꼼하게 봐야 됩니다. 아, 이게 이거였지? 그래서 그거를 보고 선택지를 보고 이렇게 그래서 그 꼼꼼함이 그걸 중요하지. 음. 어, 뭐 여기 아이엔지는 많이 했으니까 어, 이거 현재 분사죠. 음, 그 뭐 당연히 여기 밑줄 쳐놓고 여기랑 뭐 쓰임이 뭐 같은 거 다른 것은 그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clears throat> 자, 이래 보인다. 여기, 여기 전치사 여기 with 또 나왔죠?
음, 네.
증명. 어, 너의 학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참 살짝 유치하게 이런 걸 내요.
음,
요즘은 하나 거의 안 내는데. 얼마나 이런 거 낸다는 건 뭐야?
맞추라는 거죠.
근데 넌 틀리잖아.
어, 그렇지.
어?
네.
음, 다음 거. Both of these works uh, express the feeling of autumn through beautiful handwriting. Um, 자, both of 어, both 둘 다. 자, these works express가 이제 동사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작품들 둘 다, 그쵸? 아까 오른쪽 거 왼쪽 거 두 개를 했죠. 어, both가 이제 뭐 주어, 뭐 당연히 both 때는 복수니까 이게 s 쓰면 안 되죠. es 쓰면 안 되고. 자, 이 둘 다 작품 둘, 이 작품 둘 다는 표현한다. 어떤 감정, 그 가을, 가을의 감정. 여기서는 가을의 느낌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는 그냥 느낌, 어, 가을의 느낌. 그렇죠. 홍시 그거랑 그, 그 가을 추자, 가을의 느낌 표현을 <clears throat> 그렇죠. 어, 아름다운 어, 손글씨를 통해서. 예, 전치사 또 나왔죠. Through. <clears throat> 음. These works, these는 당연히 복수니까 this, this의 복수죠. 복수니까 뒤에가 명사가 복수니까 이거 복수 써야 되고 this 쓰면 안 된다는 거지.
<clears throat> 아무튼 아름다운 이거를 통해서 손글씨. 자, this kind of, 자, 이러한 종류의 아, 이것은 여기서 kind는 바꿔줄 수 있는 게 이제 sort 이런 거 바꿀 수 있죠. sort도 아, 어떤 종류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this sort of, this kind of 이런 종류의 <clears throat> 그런 어, 미술, 여기서 이제 예술 음. 나왔네요. 어, 나는 예술은 어, calligraphy라고 불린다. This kind 여기 자체가 이제 주어고 어, is called 나왔죠. 이거 be 피피 어, 지난 그거 수동태 어, 불리운다라고 했는데 여기 calligraphy가 그러면 자리가 무슨 자리야?
명사?
아니, 에스브이오 이런 거 있대. 저 calligraphy 무슨 자리야?
오씨.
이게 목적어 자리야? 이거 오씨 자리. 오씨가 나왔다는 건 얘는 뭐야? 오형식 수동태라는 거지. 이게 여기 call이 오형식 동사야. call이 어떻게? call O C 뭐야? O O를 <clears throat> 오씨라고 부르 부르다 이런 식으로 쓰이는 동사죠. 그래서 call이 오형식으로 자주 쓰이는 동사. O를 오씨라고 부르다. 그래서 내 얘를 지금 <clears throat> 뭐야? 수동태로 한 거죠. 얘 수동태 할 때 목적어가 이렇게 갖고 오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빠지면서 얘가 be 피피로 바뀌죠. 그래서 얘가 be 피피가 되면 뭐가 뒤에 나오는 거야? 오씨가 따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제가 OC 자리다. 요거 요런 거를 이제 어, 알아둬야 되는 것들이야. 고등학교 때. <clears throat> 음, 그래 오늘 여기까지 어, 해서 음, 그래 지금 하나하나 다 설명했으니까 어.